그래고 내가 이제 무슨 가야 되는데.
나 누가 누가 이래 촬영을 하나 싶었네.
탱자 정말 오랜만에 장비 챙겨들고 서면 뒷골목에 가오픈한 구움 과자점을 찾아갔습니다. 도착한 순간 앗! 벌써 다 팔고 문 닫고 심하이 했나 하고 간이 툭 떨어졌는데 다행히 안에 인기척이 보여서 문을 열고 들어가 봤습니다. 그런데 이게 뭔가요? 과자가 있어야 될 쇼케이스가 텅텅 비었네요. 이미 입소문이 나서 단체 주문으로 오후 세 시 삼십 분에 갔는데 과자가 거의 남아있지 않았습니다. 뭐 그래도 빌딩 서브님과 장비까지 챙겨들고 출동을 했는데 그냥 돌아올 수는 없고 뭐라도 해야죠. 카메라 꺼내들고 가게 내부 영상도 한번 찍어보고 남은 휘낭시에 세 개와 바스크 치즈 케이크 열 개를 주문을 하고 어느 자리에서 먹는 게 제일 이쁠까 싶어서 둘러봤더니 실내보다 입구 테이블이 예뻐 보여서 입구 자리에 과자를 놓고 한번 동영상을 찍어봤습니다. 뭐 골목이라 지나가는 사람이 없어서 덜 쪽팔려서 좋네요. 하지만 보시면 자리가 기울어져 있어서 이곳은 사실 포토존이지 사실 앉아서 먹기는 불편합니다. 휘낭시에와 치즈케이크는 완벽하다 싶을 정도로 맛있었고 접시가 안 이쁜 것 말고는 모든 것이 좋았습니다. 다음에 이쁜 접시 준비되면 다시 오겠다고 약속을 하고 오랜만에 균형 잡힌 지역경제 발전에 이바지하는 탱자와 빌딩 서브의 서면 가오픈 구움 과자점 포코베이크 이야기 마치겠습니다.